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직접 선택한 해동 레시피는 바로 냉동 케이크인데요. 저도 케이크 정말 좋아하는데 얼렸다가 케이크 해동하려면 정말 어렵거든요. 보시면 진짜 딱딱해요. 오. 그래서 정말 해동하기 힘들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넣고
문이 열려 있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급속 해동 모드입니다. 시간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기다려 볼게요. 어떤 케이크 나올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감독님, 근데 이거 될 것 같으세요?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아, 진짜 기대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laughs> 다 됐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해동이 완료되었습니다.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어떻게 됐으려나 한번 볼게요.
문이 닫혔습니다.
오! 일단 겉은 생크림인데 녹지 않고 되게 잘 녹은 것처럼 보이는데 한번 잘라볼게요. 부드럽게 잘리는데요? 이야. 우와. 이렇게. 감독님, 녹았어요. 한번 먹어봐야겠다. 완전 사왔을 때 바로 그 맛이에요. 지금 말도 안 나와. 진짜 잘 됐어요. 해동은 진짜 해동엔이네요. 어머머, 진짜 맛있어. 완전 잘 녹았어요. 야, 너 진짜 어디 있다 이제 왔니? 완벽해요.